많이 해주세요. 네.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대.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대. 아 정말 돌아 미쳐버리겠네. 나 요즘 격하게 따분해 따분해. 이번 주말엔 시간 남았더라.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 아무 노래 찾지 않는 이 밤 혼자서 외로워요. 아주 자주 신나는 이 럭스야. 불타는 금요일에 빰빰빰 Baby 빠빠빠빠 dancing in the moonlight. 쏟아지는 밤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빠빠빠빠 dancing in the moonlight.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춤을 춰요 그대. 춤을 춰요 그대. 아 정말 뒷골 땡겨 미치겠네. 나 지금 완전 똑같이래 까칠해. 밤은 깊어가는데 나 어쩌나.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 아무 노래 좋지 않는 이 밤 혼자서 외로워요. 아주 자주 신나는 이 럭스야. 불타는 금요일에 빰빰빰 Baby 빠빠빠빠 dancing in the moonlight. 쏟아지는 밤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빠빠빠빠 dancing in the moonlight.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Dancing in the moonlight. 쏟아지는 밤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춤을 춰요 그대. 춤을 춰요 그대. 댄스 춤을 춰요 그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아, 자, 잠깐, 잠깐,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네. 아, 잠깐만요. 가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네. 자, 크레용팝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자. 아, 네. 자, 잠깐만요. 저희, 저희가, 저희가 원래는 인터뷰를 할 수가 없는데, 제가 크레용팝에 좀 친분이 있잖아요, 우리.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 분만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 분 한 분씩 인사 좀 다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빠네 엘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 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웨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크레용팝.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맏언니 금미입니다.
네. 자, 지금 이곳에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저 위에도 손 한번 들어, 저 위에도, 이 층에도. 와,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말이죠. 어, 오늘 인하공전 축제 첫날이에요. 네, 축하, 인하공전 축제 첫날이니까 여러분에게 축하한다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인하공전 축제 오늘 첫날이에요?
첫날이에요, 첫날.
와, 인하, 네, 인하공전의 꽃이다.
네, 오늘 개시. 네.
네, 오늘 첫날 정말 축하드리고 첫날에 저희 크레용팝이 설 수 있게 돼서 아우, 정말 너무 영광이에요.
네.
야!
네, 고맙습니다. 근데, 어, 이왕이면 제가, 어, 크레용팝이랑, 어, 여러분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 학보사 사진기자분, 맞죠? 아닌가요? 올라와서 이쪽은 배경으로 다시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랑 괜찮죠?
어,
올라와서 여러분 다 뒤돌고, 그죠? 여기서 여러분 배경으로. 그렇죠? 다 나오게. 그렇죠? 자, 그럼 준비. 자, 준비. 뒤돌고. 자, 뒤돌고 여기 보고 사진, 사진. 네, 그렇죠? 자, 자. 사, 네. 자, 여러분 나와요. 하나, 둘, 셋. 사랑해요, 크레용팝. 네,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무리한 부탁했는데도 크레용팝이 들어주셨고요. 이제 앵콜이 있나요, 혹시? 원래 앵콜 없는데 마지막 노래.
어, 너무 많은 분들께서 원하시니까 저희가 앵콜곡을 한 곡 해드릴게요.
네. 아, 정말이요? 와, 대박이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이요!
Saturday Night 들려드릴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Saturday Night 많이 해주세요.
내가 됐어 바로 오늘 밤 기다렸어. 자 준비는 끝났어. 출렁이는 저 음악 소리 내 가슴 두근두근 쿵쿵쿵. 뭔가 될 것 같은 오늘 밤 이 짜릿한 그 느낌이 좋아. 더 높이 하늘을 찔러봐 tonight. 불타는 바로 오늘 밤 Saturday night 다 같이 춤을 춰요. 이쪽 저쪽 눈치 보지 마요. Oh Saturday night 다 같이 흔들어요. 반짝반짝 빙빙 돌아봐요. Hey 디제이 don't stop the music. Hey 디제이 don't stop the Saturday night. Hey 디제이 don't stop the music. Hey 디제이 don't stop the Saturday night. 뭔가 될 것 같은 오늘 밤 이 짜릿한 그 느낌이 좋아. 출렁이는 저 음악 소리 내 가슴 두근두근 쿵쿵쿵. Yo 오늘 밤 놀아볼래. 나와 함께 놀아볼래. 멋지게 놀아줄게. 나를 한번 지켜볼래. 네 눈이 휘둥그레 입이 더 벌어져 어때. 자 달려보자 오케이 불장 바로 오늘 밤 Saturday night 다 같이 춤을 춰요. 이쪽 저쪽 눈치 보지 마요. Oh Saturday night 다 같이 흔들어요. 반짝반짝 빙빙 돌아봐요. Oh Saturday night 다 같이 춤을 춰요. 이쪽 저쪽 눈치 보지 마요. Oh Saturday night 다 같이 흔들어요. 반짝반짝 빙빙 돌아봐요. Oh 디제이 don't stop the music. Hey 디제이 don't stop the Saturday night. Hey 디제이 don't stop the music. Hey 디제이 don't stop the Saturday night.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인하공전짱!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감사해요. 다시 한번.